만화를 보면 미소녀들의 몸매가 의외로 생각보다 정말 다양해요. 뭐 가슴으로 치면 slender도 있고 글래머도 있고, 다리로 치면 꿀벅지도 있고 학다리도 있고, 또 키로 치면 단신도 있고 장신도 있고, 또 머리로 치면 긴 머리, 단발머리도 있습니다. 여튼 그렇게 아무리 어, 몸체들이 다양하게 디자인되더라도 얇은 허리 이거 하나는 진짜 무조건 디폴트로 깔고 있더라. 진짜 미소녀의 필수 조건이라는 거죠. 근데 이거는 남자든 여자든 다 똑같습니다. 둘 다 허리 얇은 사람 좋아해요. 더 직관적으로 말하면 뱃살 없는 사람 좋아합니다. 그래서 심지어 남자 설탕이들이 저한테 상담을 하실 때 하는 얘기가 솔직하게 말하면 비슷합니다. 한 절반 이상은 다 똑같은 얘기예요. 그게 뭐냐? 여자친구가 살을 안 뺍니다. 그게 고민인 거예요. 여자친구가 살을 안 뺍니다. 뱃살이 너무 많아서 잠자리 할 맛이 안 나요. 결혼을 해도 될까요? 정말 진지하게 상담을 하세요. 근데 그 기준을 너무 타이트하게 잡으실 필요는 없고, 여러분의 체중을 키 마이너스 백팔 요 이하까지만 맞추시더라도 여자친구 몸에 그렇게 크게 토다는 남자들은 없어요.